반갑습니다. 풍달구입니다. 아휴, 어제 아래 눈이 왔는데 날씨가 올해 들어서 최고 추운 것 같아요. 아, 진짜 날씨가 장난 아니네요. 아, 눈이 많이 오긴 왔는데 날씨는 더 추운 것 같아요, 저번보다. 아, 그래도 이쪽에 물은, 여기 물 보이죠? 이 물은 안 흘렀네요. 아이씨, 빠져붙어. 와, 이거 아닌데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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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 아니네. 와, 아우, 발 시려. 아, 원래 이렇게, 어우, 장난 아니다. 와, 이거 보세요. 큰일 났네. 빨리 집에 가야 되겠다. 아, 이거 영상 찍으러 왔는데, 아, 발이 깨질 것 같아요. 아, 오, 아, 동상 걸리면 이런 기분일까? 와, 장난 아니네. 아, 발 보세요, 발. 아휴, 아, 아휴, 아, 이게 의도치 않게 물이 푹 들어가네. 아, 와, 이 풍경은 아름다운데, 아휴, 아, 와, 장난 아닙니다, 진짜. 어우, 다리가 깨질 것 같아요. 아, 다리야. 아, 진짜 발이 동상 걸리면 이런 기분일 것 같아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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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.